이달 초 전국에 북극발 최강 한파가 닥치면서 곳곳이 마비되는 등 피해가 잇따랐습니다. 우리나라 최대 유자 주산지인 전남 고흥은 상황이 더 심각한데요.
네, 제대로 된 농사를 시작도 해보기 전에 나무 대부분이 갈라지고 잎이 다 마르면서 유자가 열릴 수 없는 지경이 됐습니다. 농가들은 앞으로 꽃샘추위까지 오면 더 이상은 버티지 못할 거라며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. 김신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유자나무 150여 그루가 심긴 고흥의 한 유자밭. 잎들은 대부분 말라 시들었고 나무 껍질은 갈라지고 벗겨져 성한 나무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. 올 초 10여일 동안 지속된 영하권 추위가 유자나무가 겨울철에 견딜 수 있는 한계 온도를 넘어서면서 그 피해가 고스란히 드러난 겁니다.
이미 나무 뿌리 쪽에서 이파리 쪽으로 수분을 공급을 해야 되는데 그 체계가 지금 중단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전체가 타격을 입는 거죠. 그렇게 살아있더라도 과실을 생산하는 그런 체계는 이미 말라버렸다는 거죠.
제 옆에 있는 이 어린 묘목은 4, 5년 정도 된 묘목인데요. 지금 잎이 다 시들어 말라 있습니다. 이 묘목이 5, 6년 정도 지나면 이 크기로 자라서 이때부터 유자 수확을 할 수 있는데요. 어린 묘목은 첫 수확도 하기 전에 고사 위기에 처했습니다. 고흥의 유자 농가는 1,400여 곳, 전체 면적은 527헥타르에 달하는데 대부분이 비슷한 상황이라 생산량이 80% 정도 줄 것으로 농가는 내다봤습니다. 해마다 15,000톤을 생산하지만 이 상태라면 올해는 4,000톤도 수확하지 못할 거란 계산입니다. 고흥 유자가 전국 생산량의 60% 이상을 차지하는 만큼 고흥군도 비상이 걸렸습니다. 고흥군은 오는 27일까지 정밀 피해 조사를 실시하고 피해 복구 계획을 수립해 4월까지 지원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. 하지만 농가는 여전히 안심할 수 없습니다. 앞으로 또 맹추위가 예상돼 피해가 더 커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.
구정 전후로 해서 또 강추위가 한 번 있고, 그 다음에 약 해동할 무렵에 꽃샘추위가 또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두 번을 더 견뎌야 되는데 이 상황이 두 번을 더 견딜 수 있는 여건은 안 된 것 같아.
올해 농사를 제대로 시작하기도 전에 손을 댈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고흥 유자 농가. 복원하려면 4, 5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여 당장 올해는 어찌해야 할지 막막할 따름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.